폴더폰이요? 제가 핸드폰 쓸 쯤에는 스마트폰 나왔었죠? 삐삐 <laughs> 삐삐 그거 옛날 거 아니야? 덜컹거리는 열차를 타고. 삐삐가 사장님 때라고요? 어, 그래요? 사장님 때구나. 응? 잠깐만, 삐삐 천구백구십 년대. 그럼 사장님 때 맞는데? 삐삐 때 맞지 않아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진정하세요. 여러분 진정하세요. 아니, 사람 잘 모를 수도 있지. 저는 삐삐 몰라요. 저 엠지라서 삐삐 몰라. 잘 몰라 몰라. <laughs> 졸업행도 여러분 이거 비밀로 해주세요. 저 엠지예요. 엠지. 제가 삐삐를 어떻게 알아요? 저는 그냥 생긴 것도 몰라.
여기서 들키면은 샤타보다 나이 많음.
그냥 드라마만 봤어. 사장님도 엠지. 근데 엠지 기준이 뭐야? 잠깐만 한번 찾아봐야겠다. 십육에서 삼십일 세. 아, 어, 타비는 진짜 딱 걸쳤네. 근데 그러면요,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사장님이 엠지면 만약에 사장님이 서른다섯 살이 되었을 땐 엠지가 아니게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스텔라이브 멤버는 원래 여섯 명이었대.